에프피에스 주목해봐요. 지금 에프피에스가 백이십구? 근데 가만히 있으면 이게 백사십 정도까지 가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냥 연습 모드 켜놓고 뭐라 해야지, 이거 다섯 시간 자고 왔더니 이게 움직이는데 갑자기 이동속도가 빨라진 거예요. 그냥 하는데 보니까 연사속도 존나 빨리 나가는 게. 근데 이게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재밌는 게 뭐냐면 잘 봐요. 총알도 빨리 부서지고 폭탄 겁나 빨리 쏘고 칼 베는 속도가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칼 배속 핵, 핵 같다 해야 돼. 이거 칼 배속 핵이라 해야 되나? 이게 존나 빨리 해요. 이거 그냥 한 발 쐈는데 일 초 만에. 이게 또, 또 신기한 게 뭐냐면 이게 지금 남은 총알이 이십오 발 있잖아요. 그러면 원래 서든 이게 렉에서는 이십오 발을 쓸 수 있다는 건데 여기서는 한 발 쏘면 그냥 이십오 발에서 이십사 발로 차, 그러니까 한 발만 차감되는 대신에 계속 총알이 나가요. 안 깎이고. 잘 보세요. 지금 이십오 발이죠? 쏘면? 신기하죠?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렉인 것 같기도 하고. 에프피에스 보세요. 백삼십, 백사십이. 와, 이거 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럼 이만.